저의 대학원 시절에 자존감 향상을 위해 썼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잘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에 미국에서 아이패드 미니를 직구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서울대학교 석사 시절에 했던 방법이면서 서울대학교 습관 모임의 사람들이 전체 하고 있는 자존감 향상 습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대부분의 경우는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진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존감이라든지 멘탈 관리라는 게 실제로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방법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서울대학교 석사 시절에 했던 건데요. 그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시면 알겠지만 서울대학교 석사는요, 기본적으로 엄격한 곳입니다. 당연히 학문을 다루기도 하지만 그리고 그 이름값이 있기 때문이죠. 아시겠지만 저는 학부는 교육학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생소한 분야였는데요. 잘하려고 하는데 매일 혼이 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 자신감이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공부를 더 못하게 되고 더 혼나게 되고 더 자신감이 없어지고 이렇게 악순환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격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포스트잇에 그날 잘한 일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때 32살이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32살에 서울대학교 석사를 간 사람이 스스로에게 용기를 불러일으키려고 포스트잇에 잘한 일을 썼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좀 짠하겠죠. 물론 매일 2개에서 3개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일들이 거창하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다이어트를 위해 오늘 점심은 샐러드를 먹었다. 더 수업을 잘하기 위해 아이패드 미니를 샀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그런 작고 사소한 활동을요, 제가 6개월 이상 지속을 했더니요, 결과적으로는 이 이미지와 같이 모든 벽면을 포스트잇으로 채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느낌이 온 거죠. 아, 매일 작은 일을 쓰는 것만으로도 큰 성과가 있구나 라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덕분에 수월하게 석사를 졸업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 방법이 저 말고 다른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에게도 필요할 것 같아서 서울대학교 습관 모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임에서 한 가지 룰을 정했는데요. 그게 바로 제가 썼던 하루에 잘한 일이나 좋은 일을 숫자를 붙여서 쓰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은 이 활동을 프라이드 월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이 활동을 모든 구성원이 하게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점차 자기를 바라보는 관점이 긍정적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는요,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면 자존감은 당연히 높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안에 들어가 보면 실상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서울대 들어갔으면 기준이 더 높아지고요. 두 번째로 웬만한 노력으로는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노력을 해도 옆에 있는 뛰어난 사람들을 따라잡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서울대학교 학생들도 자존감 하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프라이드 월은요, 남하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요. 포스트잇을 붙이니까 성과가 눈에 분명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효과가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그 석사를 졸업하고 나서는요, 온라인 메모장에다 그 숫자를 붙여서 기록을 했거든요. 하지만 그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예상한 만큼 큰 효과가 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센터의 제 교실에다가 그 포스트잇을 다시 붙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몇천 개 정도 붙였는데요. 떼었다가 지금 다시 시작을 하니 현재 약 150개 정도 붙어 있거든요. 하지만 150개 정도만 붙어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활동이든 분명히 잘했거나 긍정적인 활동이었을 거잖아요. 그것을 제가 수업을 하면서 맨날 보니까 그것들이 저에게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좋은 일을 해서 포스트잇에 기록을 하기도 하지만 포스트잇에 기록을 하기 위해 좋은 일을 쓰기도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왜냐하면 오늘치는 뭔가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점점 좋고 긍정적인 활동을 많이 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제가 왜 공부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이 프라이드 월을 강조를 하냐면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공부는 공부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공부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밑에서 그 학생의 멘탈 상태, 즉 자존감의 향상이 필수적으로 동반되어야 됩니다. 똑같은 능력의 학생이라도 자존감의 영역에서 이렇게 고양받을 수 있는 활동을 병행하는 학생이 있다면 오래지 않아 그들의 성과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대치동 캐슬에서는요, 습관을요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학습 습관입니다. 당연히 공부를 하는 것이니까 학습 습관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릴 서술형 100일 챌린지처럼 학습과 관련된 습관을 하나 모든 학생들이 하게 하고요. 두 번째로는요, 생활 습관이거든요. 저희들은 그 생활 습관 중에 모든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이 프라이드 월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3개월 동안은 선생님들끼리 먼저 내부에서 다 하는 연습을 하고요. 이게 정착이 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내년 1월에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 프라이드 월이 공부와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공부를 해보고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 제가 느낄 땐 확실히 훌륭한 방법입니다. 100% 효과를 발휘하는 정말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이 공부와 생활 두 가지 측면에서 건강한 균형을 맞추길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똑똑한 학부모님들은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본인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전 이 말을 듣고 정말 놀랐는데요. 일단 본인이 해야 본인 자녀가 할 거잖아요. 오케이, 여기까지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분이 생각한 건 뭐냐면 나중에 고등학교나 대학교 입학 시에 우리들이 자기소개서를 씁니다. 자기소개서에 빠지지 않는 항목이 뭐냐면 당신이 어떤 어려움을 경험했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나요? 라는 항목인데요. 거기에서 이 프라이드 월을 쓰기가 정말 좋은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려움을 있을 때 하루에 내가 잘하거나 긍정적인 일들을 두세 개씩 적었고요. 그 두세 개 적은 것들을 벽에 붙이기 시작하면서 스스로의 자존감 고양을 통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에 진학한다면 이 활동을 지속해서 건강한 자신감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니 저를 뽑아주세요. 말이 되잖아요. 제 이야기를 듣고 이 학부모님이 여기까지 생각을 하신 거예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부터 저의 활동을 똑같이 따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까지 생각을 하니까요. 프라이드 월은 실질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나중에 자소서나 온라인 포트폴리오를 쓸 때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생각을 하니까요. 프라이드 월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효과가 있고요. 시각적으로 보여주기도 편하고요. 그것들을 모아서 나중에 자기소개서나 온라인 포트폴리오로 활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활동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말씀드렸지만 이번 12월까지는 저를 아시는 몇 분의 학부모님과 저희 센터 선생님들이 모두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Step by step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내년 1월에는 저희 센터에 다니는 모든 학생들에게 확대를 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학생들이 공부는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 공부를 너무 힘이 들게 어렵게 할 것이냐 아니면 편안한 마음으로 여유 있게 할 것이냐는 큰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활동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축척의 힘을 믿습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